안녕하십니까. 삼 급과 준상급 포함한 스물아홉 번째 배정한자풀이. 여러분, 앞 시간에 여러분은 확인학습을 하셨나요? 어떻게 확인하셨나요? 여전히 의문은 배정한자 풀이에 있다는 것 짐작되셨죠? 그렇다면 과연 배정한자를 풀이할 때는 어떤 글자와 어떤 글자가 조립되면서 이야기가 될까? 이 일명 한자방정식이라고 하는 육서의 형태를 여러분은 무슨 일이 있어도 기억하십시오. 그랬을 때만이 여러분한테 한자는 원리로 다가갑니다. 그럼 첫 번째 글자 같이 보도록 하죠. 지금 여러분도 여러분은 이 글자를 해일과 별진이라는 글자로 나눌 줄 압니다. 특히 이것은 별이라는 스타라는 뜻이 아니고 별자리라는 뜻으로 여러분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조개의 모양에서 조개 껍데기가 가는데 그 줄무늬의 모양이 마치 별자리 같다라는 뜻이 있었죠. 즉 무슨 이야기냐면요. 별과 해가 교차할 무렵이라는 데서 새벽이요. 그래서 이것이 새벽신이요. 또 새벽에 뜨는 별자리라고 해서 이것을 샛별신이라고도 합니다. 결국은 새벽이고 샛별이라는 의미가 해와 별자리가 교차하는 지점의 새벽이라는 얘기죠. 얼마나 정확하게 만들었습니까? 예를 들어 신성, 새벽에 자리를 살피는 것을 신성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 청신하다, 또 우리 신종이다 라고 할 때 이것은 새벽신 또는 샛별신이라고도 합니다. 요즘 가끔 무슨 말이 나오나요? 텔레비전에서 신예 아무개 가수라고 할 때 우린 새 신자를 쓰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런 신자를 쓰길 바래요. 샛별 신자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신예, 막 뜨고 있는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대부분 새 신자만 쓴단 말이에요. 새 신자 쓰지 마시고요. 오래된 신자인 새벽, 샛별 신자도 괜찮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왜냐면요, 샛별은 해와 별자리가 교차할 즈음 빛납니다. 그 사람의 노력 여하에 따라는 밤이 될 수도 있고 낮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은 바로 그 가능성의 수평선 선상에 여러분이 지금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서 별처럼 빛나시, 빛나시고요. 또 해처럼 떠오르십시오. 그랬을 때만 여러분은 미래가 개척할 충분한 대상이, 대상으로 다가올 겁니다. 아, 선생님은 미래를 개척했냐고요? 네, 저는 미래라는 그 여학생을 알고 있습니다. 네, 그 학생을 열심히 밀어주고 있죠. 네, 또 다른 글자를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실제로 이름이 미래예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네, 또 다른 글자 볼까요? 이번 글자를 보니까 마음심이라는 심방변과 그 다음 옆에 참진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마음이 참되다. 참 재밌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하고 싶은 행동을 삼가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삼갈신이라는 글자입니다. 참된 마음으로 언행을 조심한다는 데서 이게 삼가하다, 삼갈신이라는 글자가 됐죠. 우리 신중하다, 신독, 공자가 유일하게 주장했던 그 홀로 있을 때 삼가하는 법을 터득하다. 이것을 불교에선 혼자의 터닦을 선자, 고요할 선자를 써서 선이라고 그러고요. 그 유교에서 소위 말하면 유학에선 신독이라고 그러죠. 세상살이는 결국 혼자입니다. 그 혼자를 삼가해야 되겠죠. 우리 근신하다. 예를 들면 행동을 삼가하고 삼가한다라는 뜻이죠. 결국은 유의결합입니다. 삼갈근, 삼갈신. 그러니까 여러분 근이 나오거나 신이 나왔을 때 유의자, 뜻이 비슷한 글자를 써서 한 단어를 만드시오라고 그러면 근과 신을 합쳐서 근신하면 되겠죠. 여러분 한자요, 알고 보면 다 이유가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심자입니다. 예를 들어 닭살 커플이 바로 이 글자입니다. 아, 왜 그러냐고요? 같이 한번 볼게요. 이게 달감자 밑에 짝필자입니다. 짝이라는 건 뭐냐면 한 쌍을 얘기해요. 남녀 한 쌍을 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짝필자인데 무슨 이야기냐면 부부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둘이 좀 심하게 웃습니다. 그래서 이게 심할 심자예요. 부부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 즐거움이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또 연인들이 레스토랑 가서 맛있는 걸 먹으니까 이게 심하게 즐겁거든요. 그래서 이게 심할 심자입니다. 예를 들면 그래서 이걸 나중에 매우 좀 너무하다 그래서 부사로 쓰일 때 매우라는 뜻도 있어요. 심미, 매우 아름답다라는 얘기죠. 극심, 지극하게 심한 것을 극심이라고 그래요. 심지어, 네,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죠. 아주 매우 어느 경지에 이르는 걸 심지어라고 그럽니다. 예를 들면요. 그는 심지어 무슨 무슨 일도 잘한다 라고 할 때는 매우 그러한 경지에 이르렀다 이런 뜻이죠. 여러분 공부는요 심하게 잘할 필요가 있죠. 심하게 망가진 얼굴은 어쩔 수 없지만요 의지는 심하게 다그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은 꼭 붙잡아 마치 연인들이 달콤한 음식을 먹듯 매우 깊게 공부하십시오. 그것을 심할 심이라는 글자가 대신해주고 있죠. 사실요, 닭살 커플처럼 심한 경우는 없죠. 또 다른 글자 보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찾을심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지금 보면 이건 손이라는 걸 여러분이 여러분의 전서에서 배웠었고요. 이 마디촌도 법도나 손을 관계하고 있죠. 그런데 장인공과 입구는 여기서처럼 난리를 뜻합니다. 지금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난리를 법도에 맞게 어떠한 다스리고 손으로 다스린다는 데서 다스리는 법도를 찾는다 해서 찾을 심자예요. 결국은 손과 법도로 또는 장인이 입에 맞게 하기 위한 어떤 행동들을 찾든 난리를 어떤 징벌하기 위한 법도를 손으로 찾아내든 찾는다라는 뜻으로 찾을 심자예요. 우리 심방 또 어, 예를 들면 그 어떤 교회에서 심방 예배가 있다 그럴 때 이 찾을 심자죠. 그 다음 심상하다, 그 다음에 고심하다 할 때 이것은 찾을 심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결국은요, 찾긴 찾는데 어지러운 난리를 법도에 맞게 손으로 다스리를 방법과 연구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냥 잃어버린 개를 찾듯 찾는 게 아니고요. 무언가 법도와 철저한 원리와 논, 논리에 맞는 어떠한 원칙을 가지고 찾아내는 것을 심이라고 합니다. 찾을 심자죠. 네, 이것과 같은 또 비슷한 자가 찾을 심이라는 글자가 또 있습니다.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죠. 살필심이란 글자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집이, 집은 덮여 있는 거고 이건 차례번이란 글자죠. 이것은 예를 들어 분별할 채자인데 무언가 밭에 난 어떤 발자국을 분별하기 위한 그 발자국이 차례로 나 있다 해서 이게 차례번이고 그 위에 덮여 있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 덮은 듯이 분명하지 않은 것을 차례대로 밝힌다 해서 이게 살필심이라는 글자입니다. 심사하다, 예심, 또 뭐 심미 할 때 이건 찾을 심자입니다. 결국은 무언가 찾긴 찾는데 살피면서 찾는 걸 살필심이라는 글자가 대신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find, 찾다라는 뜻은 결국은 앞에 심이라면 이번 이것은 무언가 밝혀내기 위해서 차례로 살피는 것을 심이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심사 그럼 뭐예요? 한 사람 두 사람 차례로 지나가면서 무언가 기준에 맞게 찾아내는 걸 심사라고 그러죠. 자세히 살피는 걸 심사라고 합니다. 물론 요즘은 돈봉투 순으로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지만 어쨌든 자세히 살필 일입니다. 예, 돈 액수도 자세히 살펴서 심사해야죠. 예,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 어금니를 뜻합니다. 같이 볼까요? 사실은 이게 어금니 아자라고도 하고 여러분이 상아뿔, 코끼리의 뿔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이게 어금니인데 중요한 건 대장기 깃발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게 어떤 땅에 대장기 깃발이 딱 꽂혀 있는 모양과도 비슷하다고 해서 이거 대장기 기아라고도 합니다. 중요한 건 어금니 아가 됐든 대장기 아가 됐든 지금은 둘 다 다 뜻을 포용하고 있는 글자입니다. 우리 치아, 이치자 어금니 아자죠. 그 다음 상아, 코끼리 뿔을 상아라고 합니다. 이때 이것은 어금니라는 뜻이 아주 강한데 위아래로 아주 다물고 있는, 물고 있는 어떤 이빨의 형태, 이빨이라는 말이 좀 촌스러운 말이죠. 치아라고 그래야 되겠죠. 이 치아가 위아래가 딱 물려있는 형태에서 나온 그러한 모양입니다. 이것도 틀림없는 상형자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금니 아자가 들어간 초두 같이 한번 볼게요. 이 풀초는 여러분이 풀이라는 뜻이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고요. 이건 금방 배운 어금니아라는 걸 배웠습니다. 상아뿔처럼 어떤 어금니 뿔처럼 뾰족하게 돋아난 풀이라 하여서 이건 싹이다 해서 싹아자입니다. 결국은 발아, 싹을 틔우는 걸 발아라고 그러죠. 그 다음 신아, 새롭게 나는 싹을 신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싹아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싹, 어린 싹을 아라고 하는데 마치 상아뿔처럼 톡톡 돋아나는 새로운 풀, 그것을 싹이라고 한다 해서 싹 아자가 됐다는 겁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한테요, 어금니 아자 하나를 통해서 싹 아자까지, 그러면서도 싹이라는 뜻은 풀과 관계가 됐기 때문에 풀초가 위에 들어갔다는 것 연계시켜서 외울 수가 있겠죠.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나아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원래 나자 앞에 이건 손수고요. 이건 창가, 창과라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손과 창, 무슨 얘기냐? 손으로 창을 들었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총에, 손에 예를 들어 요즘 말로 말하면 총과 같은 창을 들고서 내 몸을 지킨다 해요. 나자입니다. 결국은 창을 든 첫 번째 의미는 나라를 지키기 이전에 나를 지킨다는 의미에서 이게 나자로 쓰였다는 얘기죠. 아군, 자, 아집할 때 나자를 쓰는데 이 나자는 손수에다가 창과자를 합친 거다. 이렇게만 이해해도 여러분은요, 손에 창을 들고 나를 지키는구나 해서 나라는 글자가 되었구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일 인칭 대명사인 인칭 대명사 중에 나라는 일 인칭을 뜻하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나아라는 글자 외에도 나라는 의미는 나오라는 글자도 있어요. 이번 시간에 마지막 글자가 아마 그자일 겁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이것은 버금아라는 글자죠. 버금아라. 이 버금이라는 얘기는 두 번째라는 뜻입니다. 원래는 이 곱사등이의 모양을 본딴 자거든요. 사람의, 사람의 어떤 등이 굽은 모양을 본떠서 처음에 흉하다, 흉하라자였다가 흉한 사람은 두 번째 자리로 미루어진다 해서 버금이란 뜻으로 버금아자가 된 겁니다. 아류, 원래 본류에 못 들어가고서 그 흉한 형태로 뒤로 따라가는 형태를 아류라고 그러고, 아성 그러면 두 번째 성인을 아성이라고 그러죠. 그럼 동남아 할 때는 이것을 지명으로 쓰이는 가차 문자로 어, 쓰이는 그런 글자가 되겠죠. 예를 들어 이 글자를 그래서 딴 사람들은 아세아 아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그런 의미보다는 곱사등이의 흉한 모양이었다가 흉한 사람은 두 번째 버금으로 간다 해서 버금 아라는 뜻이 되었다는 것만 인식해도요. 이 아는 여러분에게 충분히 다가갈 수 있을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굽다라는 뜻과 옳다라는 뜻의 분별이 여러분한테 요구되는 글자입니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틀림없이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좌부변이라고 배워서 언덕, 그것을 언덕부라고 한다는 걸 배웠고요. 이건 오를까라는 글자입니다. 사실 오를까라는 글자는요, 도끼를 들은 모양이다 라고도 하는데 여기서는 옳다라는 뜻이 쓰인 게 아니고 산의 한쪽 허리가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굽어져 있거든요. 전서에서 이렇게 굽어져 있습니다. 마치 어떤 곡괭이나 어떤 것처럼 굽어져 있는 그러한 형태를 나타난 데서 언덕의 굽어져 있는 부분이다 해서 언덕아자가 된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아부하다, 언덕처럼 무엇이에요? 한쪽 허리가 굽혀가지고서 아부하는 것을 아부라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를 언덕아라고 하면서도 언덕이란 뜻 속에 요 굽어져 있는 모양 형태에서 아부가 되는 거고요. 아첨하다, 아편 할 때 전부 다 이 언덕 아를 씁니다. 결국은요, 아부한다, 아첨한다 할 때 이 아는 언덕이 언덕인데 허리가 굽혀있는 언덕. 네, 아부하는 사람 치고 뻣뻣이 서서 아부했다가는 맞기가 열 중에 아홉은 맞죠. 아부할 땐 원래 허리를 굽혀야 됩니다. 손을 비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언덕아자는 그런 의미 선상에 고스란히 담겨있는 글자입니다. 또 어떤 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이번 글자는요, 언덕아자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글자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어금니 아자를 여러분이 배웠고 새추죠. 즉 뭔가 발음은 아루나고 뜻은 새와 관계가 돼 있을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 이거는 갈까마귀, 즉 새를 이야기하는데 새의 입안 깊숙이에서 어금니처럼 입안 깊숙이 입을 벌리고 나는 소리가 아름답고 그 소리가 아담하다 해서 이게 아담할 아자예요. 새소리가 얼마나 좋습니까? 네, 물론 새도 새 나름이죠. 까마귀 같으면 듣기가 싫습니다. 그러나 새벽에 일어나서 새가 입을 벌려 짹짹짹 하고 내는 소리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걸 아담하다라고 표현해서 아담할 아자, 우리 아담, 또 아량, 또 온화하다 할 때 그렇게 씁니다. 따뜻할 온, 아담할 아. 얼마나 좋습니까? 따뜻하고 새가 아침에 짖듯 그러한 소리로 온화하다. 참 좋은 얘기죠. 온아라고 할 때 그렇단 얘기고 온화 할 때는 화목할 화자를 쓰겠죠. 이것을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땐 온아요, 어떤 땐 온화인데 제가 누구의 성격이 온화하다 그러니까 선생님 온화가 뭐예요? 온화죠. 그런 게 아니고요. 마치 새소리처럼 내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 얼마나 좋습니까?
한자는요, 결합을 하는 데 있어도 이처럼 풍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글자는 줄이라자입니다. 굶주린다는 얘기죠. 결국 먹을 거랑 관계가 돼 있어요. 같이 볼까요? 지금 보면요, 이것은 밥이죠. 그 다음 이건 나죠. 밥이 나에게 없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결국 굶주린다 해서 이게 굶주릴 아자, 줄일 아자예요. 아사, 굶어 죽는 걸 아사라고 그러고, 아귀, 굶어 죽은 귀신을 아귀라고 그래요. 아귀 다툼 한다 그러는 건 뭐예요? 굶어 죽은 귀신이 먹을 거를 보면 얼마나 대들겠습니까? 먹지 못해 한이 맺힌 귀신이니까. 그들이 먹을 걸 보면 다투겠죠? 마치 아귀 다툼이라는 건 굶주린 귀신이 죽어서 다투듯이 다툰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굶주리지 마십시오. 굶주리되 한 가지에만 굶주리십시오. 그건 뭐냐면요, 바로 베푸는 거에만 굶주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요, 충분히 사랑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사실이 있죠. 사실은 베푸는 게 더 큰 사랑이죠. 사랑은요, 받는 것보다도 주지 못하는 게 안타깝고, 주지 못하는 것보다도 더 안타까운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주면서 느끼는 행복을 느껴보지 못한 게 더 안타까워요. 여러분, 나누어 주십시오. 그러면 틀림없이 부메랑 효과가 있습니다. 네, 원래 제 머리카락은 부메랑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어쨌든 부메랑 효과라는 것은 틀림없이 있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할게요. 이번 글자는 언덕이랑 상관이 있습니다. 관계가 있다는 얘기죠. 서로 관계가 돼 있어요. 같이 볼까요? 지금 이게 언덕구라는 글자고 매산이죠. 즉 이것이 언덕구예요. 그 언덕 밑에 산, 이게 무슨 이야기냐? 산의 산 위 언덕이라는 데서 큰 산을 이야기합니다. 산 위에 언덕, 즉 여러 산이 있는데 그 위에 언덕처럼 또 높은 산이 있다면 이건 큰 산이죠. 그래서 이걸 큰 산악이라고 합니다. 아까 큰 집을 아까라고 그러고, 산악, 산악회 할 때 산과 큰 산을 다니면서 어, 모임을 만든 것이 산악회. 이때 이것은 큰 산악이라는 자입니다. 그러니까요, 산도 산이지 산 위에 또 산 언덕처럼 생긴 언덕이 있다면 이거야말로 높은데 더 높은 거니까 큰 산이죠. 그래, 큰 산악자입니다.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할게요. 이번 글자는 왠지 여러분한테 이해를 충분히 시켜야만 될 그런 글자입니다. 왜냐면요, 응용자가 많아요. 같이 볼게요. 이것은 매산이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이 글자가 관건입니다. 이것은 낭떠러지를 이야기하는 어떤 굴, 그 지금 말로 말하면 토굴이나 석굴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것은 뭔가 방패를 이야기하죠. 즉 무슨 이야기냐면요, 산과 낭떠러지처럼 방패처럼 깎인 부분, 그런 언덕이 파이고 깎여나갔다 하여서 이것은 낭떠러지다 해서 낭떠러지 안 또는 언덕 안자입니다. 산 내에서 언덕처럼 돼 있는데 방패처럼 뚝하니 꺾 이렇게 깎인 부분, 그것이 언덕이고, 언덕은 언덕인데 낭떠러지다 해서 낭떠러지 안자. 우리 해안, 바닷가는 바닷물과 산이 마주쳐 가지고서 이렇게 깎인 부분을 해안이라고 그러죠. 연안, 물 따라 내려가면서 이렇게 깎인 부분을 연안이라고 그러고, 안도, 이게 무슨 얘기냐, 해안 도로를 줄여서 안도라고 그래요. 해안 도로를 줄여서 안도. 그 낭떠러지처럼 생긴 그런 어떤 그 언덕을 따라 생긴 길을 안도라고 그러죠. 제주도를 가면요, 해안도로가 발달이 돼 있죠. 네, 이것이 안도입니다. 네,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 글자는 기러기 아니라는 글자입니다. 기러기는 사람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요, 결혼할 때도 기러기 한 쌍을 묶어서 주는 풍습이 있죠. 물론 요즘은 뭐 원앙을 주기도 하는데, 원래 기러기는요, 왜 제가 이렇게 기러기라는 것을 칭송을 하는지 이번 시간 이 글자를 통해서 이해하십시오. 같이 볼까요? 지금 보면 이렇게 생겼죠. 즉 이건 언덕이죠. 그 다음 이건 사람이고 이건 새죠. 즉 뭐냐, 언덕 넘어가는 때를 알아서 사람처럼 질서와 정조를 지키는 새. 언덕 넘어갈 때, 즉 언제 어디를 가야 되는지를 아는 그 사람같이 알아가지고서 정조와 질서를 지키는 새는 뭐냐, 기러기다 해서 기러기 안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잘 만든 자입니까? 우리 안백 그러면 이건 무엇을 얘기하냐면 편지를 안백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 안행, 기러기가 이렇게 안배 우두머리가 있으면 이렇게 그 사람 인자를 옆으로 놓은 것처럼 날아갑니다. 우두머리 그 다음 그 다음에서 이렇게 차례대로 갔죠. 질서를 지킨다 해서 안행이라고 합니다. 이것처럼요, 새도 질서와 정조를 지키고 무언가 때를 압니다. 사람만이 때를 모르죠. 아, 여러분 요즘은 때를 다 아는군요. 목욕탕이 발달이 돼 있으니 뭐 때 모를 사람이 없겠죠. 그때가 그때가 아니고 어쨌든 때를 알아서 공부하십시오. 놓치면 후회합니다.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